예, 강, 강남길 어디가? 우리 청년 어디 있어요? 우남길, 우남길 청년, 자, 이 앞으로 오세요. 자, 옆으로 오세요. 자, 옆으로 서가지고. 자, 우리 우남길 청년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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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어, 저는 부산에 사는 평범한 청년입니다. 학교 수업에 어, 취업, 학교 수업에 취업 준비에 정신 없던 와중에 차별금지법, 평등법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법안명은 그럴듯했지만 내용을 보니 그동안 차별금지법이 국민들의 선택에 받지 못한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평등을 가정한 차별 어, 조정법이었고 차별하지 말자고 하면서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국민 입 막음 법안이었습니다. 얼마 전 미국의 한국식 찜질방에 생물학적 남성이 들어간 사건으로 난리가 났던 기사도 접했습니다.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남성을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작년 초 여탕에 자신을 어, 여성이라 생각하는 생각하는 남, 남성이 들어가 경찰이 출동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성은 성소수자
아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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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그리고 그 남성은 성소수자, 소수자, 소수자라는 이유로 어, 기소유예로 풀려났다는 기사를 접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날 그 자리에 있던 여성들, 여자 청소년들, 어린 여아들은 이제 여탕을 가서도 혹시나 남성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트라우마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차별금지법이나 평등법이 제정되지 않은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 경악스러울 따름입니다. 학교에서나 성평등 교육, 젠더 교육이라 하면서 성교육이라 하는 걸 남성을 잠재적 가해자로 몰아가는 이런 교육들에 넌더리가 납니다. 차별금지법, 평등법이 통과된 세상에서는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우리들이 범법자가 되는 이 세상이 이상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은 차별을 지망하는 법안이 아니라, 지향하는 법안이 아니라 내 생각과는 다른 누군가가 누군가를 범법자로 몰아갈 수 있는, 이, 그리고 처벌하는 무서운 법안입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 말을 들을 때까지, 생각이 바뀔 때까지, 행동이 바뀔 때까지 벌금을 물게 해서 자유를 지키려는, 이, 이, 지키려 애쓰는 사람들을 거지로 만드는 무서운 법안입니다. 저희와 같은 청년들이 차별금지법이나 평등법에게 자유를 빼, 빼앗기지 않도록 차별금지법, 평등법, 그리고 그 유사 법안들을 모두 철회하실 것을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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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구한다!
차별, 차별금지라고 말하고 차별을 조장하는 차별금지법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평등을 가정한 채 여성과 아동들의 인권을 말살하는 평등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국민들의 민의를 저버리고 지속적으로 차별금지법을 발의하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남